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반짝 엄마 아빠 별 뽀뽀하고 뽀뽀하고 내려옵니다. 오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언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반짝 오빠 언니 별. 만났습니다. 머리에 서실까 어지럽잖아. 어깨에 서실까 미끄럽잖아. 가슴에 서실까 부끄럽잖아. 엉덩이에 서실까 냄새 나잖아. 무릎에 서실까 좋아 좋아 좋아. 예쁜 손 무릎에 착. スワイルチャレットよ